자, 스팀 무료 게임 2월 1차 무료 게임을 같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게임이 많이 올라왔는데 크게 이거 너무 재밌다! 이럴 만한 게임들은 많지는 않더라고요. 어디까지나 이것은 제 취향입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뽑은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즐겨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려운 것들 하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게임들은 조금 배제를 했습니다. 제가 하면서 아이 뭐야 너무 어렵다 이런 것들 배제했고요. 요거 재밌습니다. Little Square Things. 한번 틀어볼까요? 게임 소개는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샬라 샬라 샬라. 여러분들 영어 잘하시니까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바로 해볼게요. 자, 처음에 게임 시작하면은 이게 예전도 아니죠. 요즘도 이렇지 않습니까? 컴퓨터 시동했을 때 뜨는 화면 같은 도스 처음에 부팅했을 때 화면 같은 게 나와요. 그래서 Little Square Things 소리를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줄여졌네. 좋아요. Shareware 버전이라고 밑에 써있죠. 옵션에 들어가면 그래픽하고 오디오 이런 것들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2-4까지 갔네요. 월드 3도 있고 3까지는 아직 못 갔는데 처음부터 하는 거를 한번 같이 구경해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위에 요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위에 있는 애하고 아래에 있는 애하고, 이거 움직이는 건 방향키고요. 아래 누르면 두 마리가 같이 움직입니다. 근데 이 오른쪽에 보면은 연두 색깔 한시 방향에 보면 지금 연두 색깔 저기 있지 않습니까? 그쪽으로 둘이 같이 이동시켜야 돼요. 근데 이 두 마리가 갈 수 있는 길 모양이 조금씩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둘 다 부딪히지 않고 둘 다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 이게 스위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스위치를 눌렀더니 이렇게 길이 열렸죠? 먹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위에 있는 애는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위로 가지고 옆으로 가고 이렇게 가서 아래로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둘 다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길을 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아래로 누르면 위에 있는 애는 아래에 벽이 있기 때문에 더 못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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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줍니다. 그래서 둘이 붙었죠. 자, 이렇게 움직여 주면 됩니다. 제가 지금 설명을 어렵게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직접 해보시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쉬워요. 지금 오른쪽 왼쪽 같이 동시에 봤을 때 둘 다 빠지지 않고 갈 수 있는 길을 이렇게 쇽쇽 쇽쇽 잘 보면서 가줍니다. 짝짝짝 짝짝 짝짝 짝. 어때요? 참 쉽죠? 제가 갔던 데까지는 뭐 잘 갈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위에 애들은 안 움직이고 이렇게 아래 애들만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짝을 지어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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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왠지 예전에 그 소코반이라든가, 소코반이라고 아시죠? 창고지기. 창고지기 게임이라든가, 잠깐 스위치를 눌러줘야겠죠. 스위치를 눌러줬더니 이제 쟤도 갈 수 있게 됩니다. 이 밑에는 움직이는 게 좀 달라요. 그래서 얘는 장애물이 나올 때까지 쭉 움직이는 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딪힐 때까지 잘 가줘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네, 어때요? 참 쉽죠? 그리고 여러분들 에거랜드 미스터리 아십니까? 네, 지금 요거는 에거랜드 미스터리하고도 조금 닮은 게임이에요. 지금 요거는 빨간색 저거를 지나가면 벽돌로 바뀝니다. 이렇게. 그래서 잘 규칙들을 이용해서 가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자, 얘네는 이렇게 쇽쇽 가서 이렇게 쇽쇽쇽 가서 이렇게 하면 어때요? 참 쉽죠? 자, 요거는 어떻게 가더라? 아, 지금 하얀 애가 있고 검은 애가 있지 않습니까? 검은 애는 반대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하얀 애가 위로 가면 아래로 가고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가요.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마주치면 서로 길을 비켜줍니다. 길을 비켜서 가서 엇갈려서 어때요? 참 쉽죠? 자, 얘네는 어떻게 갔더라? 그죠? 쟤는 저렇게 가고요.
딱 여기서 막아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쇽. 어때요? 참 쉽죠? 자, 얼떨결에 깼네요. 얘네는 지금 모양이 다르지 않습니까? 이 연두색 모양하고 이 하얀 애들 같이 있는 모양이 다르지 않습니까? 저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얘 먼저 모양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칸 띄워줬고 띄워줬고, 이렇게 하면은 이거 연두색 모양하고 똑같이 됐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다음 어떻게 하더라? 아, 얘 이거는 총알이 날아가는 스테이지입니다. 그 총알이 지나가고 나면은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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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이렇게 급하게 하면 안 돼요. 급하게 하면 죽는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숑. 총알이 지나가고 나면, 안 돼! 안 돼! 아, 어떻게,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니까 깼어요. 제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자, 요번 판은, 제가 지나가지 않습니까? 지나갈 때, 이렇게, 아! 지나갈 때, 그걸 이용해서 가주면 됩니다. 이렇게 갔죠? 그리고, 죄송합니다. 한 번에 깼었는데, 이거. 이렇게 피해줘야겠다. 피해주고, 제가 밑에 지나갈 때, 어때요? 참 쉽죠? 자, 다음 레벨 2-2-2인가요? 2-3? 자, 요거는 그 위에 있는 저 하늘 색깔 저거에 부딪히면 이 밑에 있는 걸 잘 봐야 돼요. 밑에 빛 레이저를 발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레이저가 그 대각선으로 있는 게 지금 거울이거든요. 거울에 반사돼서 저 레이저에 닿으면 죽어요. 그리고 보라 색깔 저 벽돌은 레이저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각도를 돌려줘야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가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가면 레이저에 맞아서 죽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했더라? 내려갔나? 그럼 이렇게 숑, 숑, 숑 이렇게 다 없앴죠? 자, 이렇게 하고서 다시 내려가 줍니다. 어때요? 참 쉽죠? 지금부터 머리가 막 복잡해지는 거예요. 2-4 요거는 제가 못 깼던 데인데요. 한번 시도해 볼까요? 이렇게 하면 죽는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Try again. 네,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아시겠죠? 이거 제가 다 보여드리면은 하는 재미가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직접 방법을 찾아보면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짝짝짝. 그렇습니다. 자, 이런 퍼즐 게임이었고요. 빠밤. 자, 다음 게임으로 가봅니다. 다음 게임은 ACCEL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3D 레이싱 같은 게임인데요. 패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패드는 좀 조작이 어려워서 키보드로 했습니다. 나와라. 자, 볼륨 조절, 짠짠짠짠, 볼륨 조절 해놨네요. 자, 아주 훌륭한 스토리가 나오고 있죠. Start to play. 이거 하실 때 왼쪽에 있는 WASD 요걸로 조정하면서 키보드 방향키에 왼쪽 오른쪽 요거를 쓰셔야 되거든요. 자, 튜토리얼은 뭐 제가 직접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튜토리얼을 그냥 같이 해볼까요?
네, 여기서 보여지고 있죠? 패드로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WASD하고 방향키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WASD로 이렇게 위아래 왼쪽 오른쪽 하고요. 오른쪽 방향키로는 이렇게 왼쪽 방향키하고 이렇게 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가다가 저기 나오는 빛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거를 먹어줘야 돼요. 순서대로 먹어볼까요? 네, 이거 딱 먹고 얘도 먹고, 예, 저거 맞춰서 먹어주셔야 돼요. 샤, 이렇게 먹으시면 됩니다. 자, 골이 가까워지고 있죠. 그러면 내가 얼만큼 먹었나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네, 속도를 늦춰야 되는데 잠깐 속도 올리는 것도 있었나? 지금 2배속인가? 제가 지금 잘 모르는, 속도 높이는 것도 있었구나. 저도 이 게임의 <laughs> 초보이기 때문에. 아이, 뭐야, 왜 이렇게 허접해? 공략이야 뭐야? 아, 공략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과 무료 게임 체험 중인 것입니다. 뭐 지금 10배속인가? 먹으면 올라가는 건가, 속도가? 아니, 뭐 게임을 소개를 한다 그러더니 체험입니다. 자, 이렇게 장애물을 피하면서 지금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장애물은 안 나오고 있는데, 어려워하고 있는 것 같지만, 네, 어려운 장애물은 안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각도를 틀지 않으면 통과할 수 없는 장애물들이 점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본판에서는 그런 게 더 많아요. 좀 잘하고 있는데? 아, 놓쳤다. 네, 어때요? 이런 식으로 참 쉽죠? 이게 튜토리얼이라서 배경이 약간 좀 썰렁하고 이렇지 않습니까? 이제 본 스테이지에 들어가면 더 멋있는 배경들, 어휴, 놓쳤다. 배경들도 나와요. 와!
자, 어때요? 좀 잘하고 있는데? 이게 저도 한 두세 번 하다 보니까 조작이 조금 익숙해졌나 봐요. 되게 못했었거든요. 지금도 뭐 못하긴 하지만. 슝. 그리고 벽에 부딪히면 속도가 느려집니다. 뭐 예상하고 계시겠지만 99%네요. 자, 어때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레벨 1을 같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Are you ready? Yes, I'm ready. 오, 음악! 자, 본격적으로 레벨 1이 시작됐습니다. 먹고요, 먹고요, 먹고요. 오! 먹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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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요. 놓쳤다. 또 놓쳤다. 자, 이제부터는 여기 땅이래. 요 입구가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부딪히면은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부딪히지 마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속도감 있는 음악과 함께 뭔가 저 뭐죠? 그 리들리 스콧 감독님 영화? 블레이드러너 같은 취향의 이런 배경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쇼. 오! 잘했어. 나이스. 아이고. 이렇게 부딪히면 안 돼요. 아, 안 돼. 요거 방향키랑 요 각도 전환 요거를 같이 해줘야 되는 경우가 지금 또 많이 발생을 하는 것이죠. 빰빰빰빰빰빰. 오, 현란하네요. 아! 어때요? 어렵죠?
오! 오! 이렇게 어려운 거를 먹었을수록 점수가 올라가나 스피드가 올라가나 그런 시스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괜찮지 않습니까 이게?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오, 현란하다. 안 돼! 저렇게 벽에 부딪히면 안 돼요. 이제 골인 지점이군요. 2분 54초 동안 저의 등급은 C등급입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재밌게 즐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Cute. 자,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Comet Crasher. 이거 패드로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Comet Crasher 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Comet Crasher 게임은요, 한번 보시면은 이게 알카노이드하고 핀볼 그런 게 좀 섞인 게임이라고 할까요? 그러면서도 뭐 슈팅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슈팅 게임들을 섞어 놓은 듯한 아이디어가 좀 돋보이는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est played with, 아무튼 컨트롤러가 있으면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ageha in blue 358등이네요. 한번 해볼게요. 자, 얘가 올라왔죠. 트리거 버튼 R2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쏩니다. 이렇게 쏘면서 왼쪽 아날로그 스틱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거에 부딪히지 않고 내려가면서 저 하얀 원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부딪히면은 튕겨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이 다양한 무기들을 이렇게 튕겨 올라오면은 안 돼요. 다양한 무기들을 먹으면서 이 무기가 아래로만 쏘는 게 아니고, 어머, 어머, 폭탄! 어머, 어머, 어머! 아래로만 쏘는 게 아니고 좀 다양한 각도로 펼쳐지는 그런 무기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목숨이 지금 하트가 3개 있지 않습니까? 저 하트를 관리하는 겁니다. 어머, 저 하얀 동글뱅이 부딪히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 연사를 계속하면은 오른쪽에 있는 저 그래프가 줄어들면서 더 쓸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아껴서 써주셔야 됩니다. 쉴드? 쉴드가 생겼네요. 이런 것도 있었구만. 그러면서 위에 가운데는 지금 깊이 어느 정도 제가 내려가고 있나 그런 게 나오고 있죠. 940. 아우, 안돼 안돼, 아파. 이렇게 잘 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부딪히는 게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 스키냐 죽음이냐, Ski or Die 그 게임도 생각나는, 거기서 활강 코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생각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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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슝슝슝슝슝슝. 아, 하트가 몇 개가 날아간 거야? 두 개가 날아갔어. 지금 제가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브레이크가 걸리는데 고수분들은 그냥 슝슝, 오! 슝슝 넘어가겠죠? 안돼 안돼. 오, shield. Wide shot도 생겼습니다. 와이드 샷. 오. 대신 저기 빨리 다네요, 총알이. 그래도 꽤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신기록을 세울 수 있을 것인가? 358등에서 한 200등 진입할 수 있을 것인가? 제 그 스코어가 몇이었죠? 지금 43,000점인데 7만 몇 점이었나? 3만 몇 점이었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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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좀 핀볼하고 좀 비슷한 요소죠. 와이드 샷. 슝슝, 슝, 슝, 슝. 아이고. 어? 목숨 늘었네. 언제 늘었지?
내려가. 어우오오오. 아, 저거 안 뚫리는 거네요. 저 안전지대 저 마크는 안 뚫리는 거로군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총알 하나 쐈을 때 반사작용으로 올라가게 돼 있는데요. 이렇게 총알이 없어서 못 올라갈 때는 충전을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대로 충전을 해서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기록을 세울 수 있을 것도 같은데요? 되게 못한다고 생각하고 계시죠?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하고 있는 파란아게하입니다. 어우! Game over. 오, B 플러스 등급 받았어요? 어? 잠깐만. 그럼 몇 등이야? Exit to menu. 저의 어? 359등이네? 아까랑 똑같네? Total blocks broken 2934, personal best 76,198, 76,359등. 아까 몇 등이었죠? 아까도 똑같았나? 아무튼 자, 요거 Comet Crasher, 소닉하고도 좀 비슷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 취향에 맞겠다 싶으신 분들은 같이 즐겨보셔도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2월 15일까지 올라왔던 게임 중에서는, 14일까지네요. 2월은 28일까지 있으니까 2월 14일까지 올라왔던 게임 중에서는 이렇게 3개를 같이 즐겨봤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조금 어렵기도 하고, 롤플레잉, 어드벤처 이런 것들은 영어로만 돼 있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제 취향에 맞는 걸로 한번 즐겨봤어요. 자, 그러면 저는 2월 2차 무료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게임 라이프 되시기를. 바이바이. 안녕.